안녕하세요. 달콤연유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틴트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파우치 안에 제가 넣어놨어요. 이거 지금 그냥 갖다 놓은 피치 스티커고요. 소개할 틴트는 짜잔! 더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일 호 주이시 체리입니다. 이게 확성 틴트로 되게 유명한데요. 이게 되게 색깔이 연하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은 지금이 더페이스샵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행사 중인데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원래는 사천사백 원이었는데 삼천오백이십 원으로 주고 샀어요. 예, 이렇게 한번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입술이 보이는 상태라서 입술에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연하게 바른다면요. 이 정도고요. 어, 맛이 되게 달다. 네, 그러면 안녕.